아침에 눈을 뜨면 한 마리 귀여운 고양이가 내 옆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 순간이 참으로 행복하고 평온한 기분을 만들어줘요. 작은 것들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하게 돼요. 아침 식사를 준비할 때 음악을 틀고 춤을 추면서 행복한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일하는 동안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신나요. 업무에 몰두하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 모르게 돼요. 점심시간에는 친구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요. 그런 순간들은 정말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에요. 오후에는 산책을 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아요. 자연 속에서 바람을 맞으며 마음을 가다듬으면서 생각에 잠기게 돼요. 저녁 식사를 할 때는 가족과 함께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요. 가족과 함께 있는 순간은 정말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에요. 하루를 마무리할 때는 좋아하는 책을 읽으며 마음을 안정시켜요. 마음의 여유를 찾으며 행복한 하루를 되새기게 돼요. 그런 순간들이 내게 행복을 찾는 노력이 가치 있음을 느끼게 해줘요. 모두 행복하세요.